안녕하세요. 주식보감의 허준입니다. 자, 오늘은 카카오게임즈 갖고 왔는데 오늘 영상의 요약본 여러분 딱 한 개입니다. 카카오게임즈 앞으로의 움직임에 대해서 아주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제 유튜브를 보시면은 자, 삼 주 전에 카카오게임즈 상승 시작이라는 영상 올려드렸고 실제로 굉장히 좋은 움직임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카카오게임즈 전에는 여기 보시면은 카카오 영상 보이시죠, 여러분? 요때 바로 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잡아드린 곳에서부터 현재 육십일 퍼센트가 지금 거의 한 두 달 만에 오른 상태고, 그 다음으로 이제 카카오게임즈를 봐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카카오게임즈 전 영상 보시면 나와 있지만, 자, 여기 요때 시월 십칠일, 십팔일 언제죠? 십구일인가요? 요때 이십일 날 여기 저점일 수 있다. 왜냐면 여기는 패턴이 완성되는 곳입니다. 여기가 바로 이 가격대가 얼마냐면은 이 가격이 대략 이만 이천육백 원입니다. 이때부터 지금 쌍바닥을 그리고 올라갔고, 그리고 여기가 중요하다. 그리고 여기가 천장이다. 그래서 이 안에서의 움직임을 봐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락의 진폭이 좁아지면서 쐐기형이 나오고 상승이 나왔다. 그래서 여기가 안 깨지면 좋다. 그래서 손절을 여기 혹은 이 저점 포인트 있죠. 스윙 포인트 저점 여기 일로 잡던가 해서 매매를 하는 게 좋다라고 했는데, 현재는 여기서 이 쐐기형 돌파가 나와주고 눌림 주고 다시 중요 가격권에서 이렇게 눌림을 주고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그래서 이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는 다시 박스권 상단권이긴 한데 여기서 지금 저항이냐 이렇게 맞고 떨어지냐 아니면은 돌파하고 올라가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둘 중에 하나. 왜냐면 이런 중요한 가격 구간에서는 항상 우리가 어디로 갈지 정해지는 겁니다, 항상. 그래서 여기를 우리가 잠깐 좀 보자면, 자, 일목균형표를 봤을 때 드디어 카카오게임즈가 양운 위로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계속 밑에서 있다가 있다가 드디어 올라왔다. 근데 앞구름이 얇죠? 무슨 말이냐? 매물이 적다. 그만큼 시간이 많이 지났다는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움직임이 좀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좀 빠르게 이렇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근데 위로 가면 좋겠죠, 여러분. 돌파 나오면서. 그러면은 제가 굉장한 저점을 잡아드린 겁니다. 카카오게임즈도 여러분. 그러면 그냥 홀딩하는 겁니다. 여기가 만약에 저점이라면은 어디까지 볼 수 있냐면 대략 한 오만 원 이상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뭐 대략 한 오만 팔천 원 정도까지 일단은 갈 수 있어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점이라 볼 수가 있고, 뭐 현재로서는 요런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지표도 좀 보자면은, 자, 위에가 알에스아이입니다. 알에스아이를 보시면, 자, 드디어 드디어 얘가 올라와서 알에스아이가 눌린 상태에서 오십 위로 올라간 상태입니다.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고, 자, 엠에이씨디 보겠습니다. 엠에이씨디도 올라갔다가 영선 돌파하고 눌리고 다시 영선에서 돌아나가는 모습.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금 이 카카오게임즈를 또 보시는 분들은 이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돌파 이후에 디딤을 준다면, 눌림을 준다면은 요때 매수를 하던, 아니면 여기서 분할을 가던, 아니면은 제가 시간봉으로 잡아드렸던, 자, 한 시간만 봤을 때 여기 이만 오천 원 부분 있죠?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요 밑에서 잡던 뭐 요거는 알아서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알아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무튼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 제가 텔레그램에 전부 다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 텔레그램 보시면은 카카오게임즈 뿐만이 아니라 삼성부터 시작해서 네이버, 포스코홀딩스 등등등 이렇게 전부 다 시황을 제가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댓글에 남길 테니까 꼭 여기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 올해는 꼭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